자, 이제 목표는 눈앞이요. 적들에게 뺏긴 팬드래건 성을 되찾고 그동안의 치욕을 설욕할 때가 온 것이오.
적들의 세력이 예상외로 강대하기는 하지만 아군 역시 준비를 최대한 갖추었습니다. 결코 불리하지만은 않으리라 생각됩니다.
하지만 내가 개인적으로 입수한 정보로는 적들은 정체불명의 세력의 도움을 받는 것 같소. 모두들 의외의 사태에 대비하도록 하시오.
정체불명의 적이라면.
나도 자세한 내용은 모르오. 하지만 헤이스팅스는 외부 세력과 결탁한 것 같소.
음, 내전에 외세를 끌어들인다면 그거야말로 매국행위 아닌가요?
그렇소. 난 그래서 그들을 더욱 용서할 수 없소이다.
하지만 그런 정보를 어디서?
아, 그건 묻지 말아주시오. 나도 개인적인 정보통 정도는 가지고 있어.
어쨌든 알겠습니다. 그럼 버몬트님의 정보를 바탕으로 작전을 구상해보도록 하겠습니다.